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 월요일, 삼천포 팔포항. 이곳에서 아침 대바람부터 몸에 해로운 짓을 해보고자 한다. 몸에 해로운 짓이란 봄 갑오징어 낚시를 말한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 몸에 본격적인 몹쓸 짓을 하기 전 아침은 든든하게 먹고 출조. 밥심으로 몸에 해로운 데미지를 견뎌야 한다. 이곳 포인트는 저녁이면 갑오징어를 노리는 조사님들로 낚시할 곳이 없다. 이곳뿐만이 아니라 인근 서너 군데 갑오징어가 올라왔다는 소문이 들리는 곳이면 현재 다 그런 상황에 있다. 평일이라 아침나절 사람이 없어 내 맘대로 낚시가 가능하다. 그러나 갑오징어까지 같이 없는지 아무 기척이 없는 상황이다. 이거 포인트를 옮겨야 되나. 경남 사천시 대방동에 위치한 방파제. 여기는 갑오징어가 아직 이른 것 같은 예상은 들었지만 혹시나 하는 기대를 가지고 포인트 이동을 했다. 그리고 계획을 가지고 이곳을 찾았다. 최근 갑오징어로 핫하다는 포인트는 조사님들이 너무 많아 자리 경쟁이 과열된 양상을 보인다. 여기서 갑오징어를 몇 마리 뽑아내는 영상으로 한정된 포인트에 과하게 밀집된 인구 밀도를 이 포인트로 유도시켜 각 포인트마다 평화와 안녕을 가져다 주기 위해 이곳을 선택한 것이다. 잡히기만 하면 노벨 평화상감인데. 그리고 기존 핫한 자리에 여유가 생기면 본인이 가서 낚시 좀 하게. 이 채널이 구독자도 조회수도 작아 언론 플레이가 불가능하지만 그것보다 큰 장애는 여긴 가비가 안 잡힌다. 계속 치열하게 기존 포인트에서 자리 경쟁을 해야 될 듯하다. 다음날 저녁 출조. 몸버리는 봄 갑오징어 낚시는 잠시 접고 벚꽃이 피기 시작하는 이 시즌에 볼락들은 어떠한 반응을 보일지 궁금해 볼락루어를 출조했다. 잘 풀리던 봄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면서 볼락낚시가 엉망진창 나가리판이 되어버렸다. 이젠 개나리의 벚꽃에 각종 봄꽃이 피기 시작하니 볼락들도 활성도가 좋아져 피지 않을까.
이 볼락 자식들아, 씨알이 작아도 좋다. 생존해 있다는 것, 그리고 집 나갔다 돌아왔다는 것만 내게 알려만 줘도 더 이상 난 바라는 게 없다. 숏 바이트가 일어난다. 볼락이 있긴 있는데 아직은 수온이 차서 예민해 입을 닫고 있는 것인가. 그래, 있긴 있다는 거지. 그렇다면 내가 어찌해서든 널 물 밖으로 끄집어내 볼게. 다시 한 번 더 캐스팅. 예민한 시기에는 채비를 엄청 크게 해서 볼락에게 부담을 줄 게 아니라 작은 웜과 지그 헤드를 사용해 한 입에 먹기 좋게 사용해야 한다. 사람도 마찬가지. 입맛 없는데 한 숟가락만 먹자면서 숟가락이 주걱만 한 걸로 한 숟갈 퍼먹이려면 어느 누가 먹겠는가. 티스푼보다 약간 큰 스푼으로 한 숟갈 퍼먹이면 그나마 마지못해 한 숟갈 하는 것이다. 히트, 입질 들어왔다. 현재 사용하는 채비는 지그 헤드 영 점 오 그램에 약 일 센티미터쯤 되는 웜. 이 작은 채비에도 숏 바이트가 나는 걸 보니 예민하던지 아니면 겁나 작은 놈이던지, 그것도 아니라면 겁나 작으면서 예민하던지. 발앞 정면 여와여 사이 굴창에서 입질이 잘 들어온다. 씨알은 작은데 힘은 몸집에 비해 좀 쓰는 녀석이다. 야, 이 자식아, 사기칠래. 어디서 큰 놈 흉내를. 그래도 젖볼락이지만 젖볼락 중에서도 왕삼이급 젖볼락이 잡혀준다. 연이은 젖볼락 히트. 요 쬐끄만한 녀석. 손맛이 천박하고 당차구나. 젖볼락계의 왕삼이. 요즘 최근 들어 잡은 젖볼락 중에서 best of the best다. 사실 볼락치고 이 정도 크기면 딱 구워 먹기 좋다. 손질도 거의 하지 않고 말이다. 쉴 틈 없이 들어오는 젖볼락들의 입질. 그래, 잔챙이들은 이제 확실히 포인트에 붙었구나. 이 봄이 조금만 더 깊어지면 마릿수뿐만 아니라 씨알도 좋아져 이자 되는 녀석들도 잡혀 올라오겠지. 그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조금만 더 때를 기다리자. 와다다다 채비를 끌고 달려가는 천지도 모르는 젖볼락들. 일로 와라, 일로. 아저씨가 바늘 빼줄게.
얕은 수심이지만 목조를 많이 길게 주었다. 이유는 멀리 캐스팅하기 위해 floating 타입 캐스팅볼을 단 상황에서 채비가 가벼워 릴링 때 수면 가까이 너무 떠올라 버릴 듯하여 일 미터 넘게 주었다. 목줄을 길게 줘야 릴링을 잠시 멈출 때 그나마 좀 더 깊은 수심으로 가벼운 채비를 떨어뜨리기 위해서라고나 할까. 이게 정답이 아니고 정석이 아니라도 입질 들어오고 잘 잡아내면 그게 낚시에서 최고의 채비인 것이다. 형식과 틀을 벗어난 자유로움 속에서 승리만을 추구하는 철학. 이 철학의 사고로 이소룡은 형과 틀에 얽매이지 않는 절권도를 창시했다. 어이쿠야, 다 와서 떨구어버렸네. 아까워라. 떨구어도 좋다. 또 잡아내면 그만이니까. 최근 첫 볼락 낚시 중에 오늘이 제일 재밌는 낚시인 듯 싶다. 씨알이 작은 첫 볼락인데도 오늘 낚시 왜 이렇게나 재미가 있을까? 낚시를 하면서 곰곰이 생각해보았다. 이게 뭐라고 이렇게 재밌지? 이유는 요즘 내가 워낙 광쳐서 씨알을 떠나 손맛을 본다는 자체가 오랜만이라 재밌었던 것이었다. 물이 빠져나가 정면의 엿덩어리가 수면 밖으로 나타나기 시작했다. 조금만 더 낚시를 해보고 마쳐야겠다.